안녕하십니까. 신영일의 비즈정보 플러스입니다. 새콤달콤한 한라봉은 비타민C와 구연산이 풍부해서 신진대사를 원활하게 해주고 감기 예방에도 좋다는데요. 이 껍질이 얇은 한라봉이 당도가 높고요. 껍질이 주름지거나 들뜬 것은 싱겁거나 신맛이 강하다고 합니다. 그리고 갓 수확한 한라봉은 푸석하거나 즙이 적어서 가능한 한 피하는 것이 좋고요. 한라봉을 오래 보관하기 위해서는 통풍이 잘 되는 서늘한 곳에 두는 것이 좋다고 하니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오늘 순서 본격적으로 시작합니다. 최근 코로나19로 인해 건강관리에 대한 관심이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 요즘에는 헬스케어도 비대면으로 진행되는 경우가 많다고 하는데요. 자, 이런 가운데 디지털 헬스케어 기술을 이용해 스마트 의료 플랫폼을 개발한 곳이 있다고 합니다. 만나보시죠.
인터넷과 스마트폰이 보편화되면서 의료 서비스의 패러다임이 치료와 병원 중심에서 예방과 소비자 중심으로 변했는데요. 이에 따라 언제 어디서나 건강관리를 받을 수 있는 디지털 헬스케어가 부상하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대한민국의 바이오 헬스 산업 발전에 앞장서며 디지털 헬스케어 기술을 이용한 스마트 의료 플랫폼을 개발한 곳이 있어 찾아가 보았습니다.
네, 우리 재단은 2008년 3월에 첨단의료복합단지 지원과 육성에 관한 특별법에 의해 설립된 바이오 분야 신약 첨단의료기기의 연구개발과 산업진흥을 목적으로 2010년 12월에 설립된 공공기관으로서 신약개발지원센터와 첨단의료개발지원센터, 실험동물센터, 바이오의약 생산센터를 중심으로 누구나 아이디어가 있으면은 의료산업에 도전할 수 있도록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세계 수준의 신약과 첨단 의료기기를 개발할 수 있는 핵심 인프라를 구축해 바이오헬스 관련 중소기업과 연구기관이 이곳의 인프라를 활용하여 신약, 의료기기 개발부터 제품화까지 연결될 수 있도록 지원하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게다가 바이오헬스 산업 혁신의 중추적인 역할을 수행하기 위해 앞으로의 10년을 준비하고 있다는데요.
앞으로의 10년은 매우 중요한 시기로 우리 스스로 바이오 강국 함께할 든든한 동반자를 새로운 비전으로 정했습니다. 이 비전 하에 기술과 경쟁력, 열정과 도전, 상생과 협력, 자율과 책임, 안전과 안심을 5대 핵심 가치로 하고 첨단 의료 산업화를 위한 산학 연구와의 공동 연구는 원스톱을 넘어 논스톱으로 전환하고 현장의 애로기술은 원샷 방식으로 해결하는 그런 시스템을 구축하고자 합니다.
이를 위해 재단은 모두가 한 팀이 되어야 합니다. 안전하고 안심할 수 있는 일터를 만들고 대한민국 미래 3대 먹거리 일거리 산업 중 하나인 바이오 헬스케어를 든든히 뒷받침하는 동반자가 되고자 합니다.
이곳의 다양한 센터가 한 팀으로 협력하고 원스톱으로 서비스를 지원해 한 번만으로 끝낼 수 있도록 사업을 추진한다는데요. 최근에는 정보통신기술 기반의 헬스케어 기기로부터 생체 신호 정보를 수집 및 분석하여 사용자에게 건강관리 및 의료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는 플랫폼을 개발했다고 합니다. 코로나19 같은 집단 감염병 환자 관리는 소수의 의료진이 다수의 환자를 관리하기 때문에 환자 관리가 힘들 수 있는데요. 이에 이곳에서는 효과적인 환자 관리가 가능한 디지털 헬스케어 플랫폼을 선보였다고 합니다. 이 플랫폼은 개인의 건강을 측정할 수 있는 웨어러블 타입의 디바이스와 비대면으로 환자의 건강 상태와 위치를 실시간 파악할 수 있는 모니터링 프로그램으로 구성되는데요.
디지털 헬스케어 플랫폼은 웨어러블 기기로부터 우리 몸의 체온과 맥박, 심전도, 혈압, 산소 포화도 등의 생체 신호 정보를 수집하고 분석해서 사용자에게 건강관리와 의료 서비스를 제공하는 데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이 플랫폼은 무선 통신 방식을 기반으로 하고 있고 병원에서 이용할 수 있는 수준의 의료정보 표준화에 맞게 측정하고 전송하도록 개발을 했습니다. 현재 시장에 출시되고 있는 많은 디지털 헬스케어 제품들은 스마트폰과 연동을 통해서 헬스 데이터를 클라우드 또는 다른 기기에 전송하고 있는 반면에 우리 재단의 경우 실내뿐만 아니라 건물 밖에서도 다양한 무선 통신망을 활용해 손쉽게 데이터를 전송할 수 있도록 통신 시스템을 적용했다는 것이 특징입니다.
미래 헬스케어의 핵심으로 건강 관련 서비스와 의료 IT가 융합된 디지털 헬스케어가 떠오르고 있는데요. 헬스케어 기기를 활용한 비대면 환자 관리 시스템 구축 등 디지털 헬스케어 플랫폼 기술을 통해 대한민국의 디지털 헬스케어 산업 활성화에 기여하길 기대해 봅니다.
디지털 헬스케어 플랫폼은 비대면 의료 서비스와 산업안전관리 시스템에 적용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활동이 불편한 고령자의 건강관리 등 다양한 산업 분야에 적용이 가능합니다.
금년에는 우선 충청북도 지역균형 뉴딜 사업의 일환으로 이 디지털 헬스케어 플랫폼을 이용하여 충청북도 내 보건소나 생활치료센터에서 감염병 자가격리자를 대상으로 비대면 건강관리와 위치 확인 시스템을 현장 테스트를 할 예정이고, 이 과정에서 제품의 실효성을 검증할 계획입니다. 또한 충청북도 내에 경제자유구역청과 함께 감염병 대응은 당연한 것이고 스마트 의료 플랫폼 규제자유특구 지정과 실증센터 조성을 함께 추진할 예정이며, 제품의 인허가 과정을 거쳐 연구원 창업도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겨울이면 찾아오는 불청객이 있는데요. 바로 결로 현상입니다. 집 안과 밖의 온도 차이로 인해서 벽에 물방울이 맺히고 이로 인해 곰팡이가 생기기 쉬운데요. 결로 현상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환기를 자주 해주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리고 실내 온도는 25도 이하로 유지하고 가구는 벽에 바짝 붙이기보다는 어느 정도 틈을 두고 배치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결로 현상이 발생하기 쉬운 욕실은 샤워 후에 문을 열어두기보다는 문을 닫은 채로 환풍기를 20분 이상 가동해서 수증기를 제거하는 것이 좋다고 하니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도 다양한 소식 가지고 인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